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짜장!
흘렸어. <laughs> 야, 청첩 돌려야겠다.
어떻게 잘 맞지?
응?
이상하다, 이상하다 진짜.
야, 희한하다.
음.
짠 것도 아닌데.
그니까 진짜.
야, 음. 기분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어우, 기분이 좋아.
너무 좋다. 재밌었어요. 그 이렇게 우연히 딱딱 맞는 게 쉽지 않은데 자꾸 매번 맞아가지고 어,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때.
깜짝 놀랐습니다. 예. 많이 놀랐어요. 그러면서 분위기가 또 탄력받은 것 같아요. 예. 닭 좀 한번 가봐요, 닭. 아주 그냥.
음, 닭 다리 좋아하세요? 가슴살 좋아하세요?
자, 마, 진짜 마지막 이제 중독자야. 이러면 안 돼. 닭 가슴살 아니면 다리. 하나, 둘, 셋. 가슴살!
다리.
아, 이거 하지 말걸. 에이씨.
아니 근데 먹는 건 먹는 건 좋아.
에이, 하지 말걸. 에이.
왜냐면 짜장면, 짬뽕은 같이 먹을 수 없지만 닭은 한 사람은 다리 먹고 한 사람은 가슴살 먹으면 되죠.
에이. 아이, 아쉬워. 에이, 괜히 했어.
어, 그럼 라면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세요? 푹 익은 거 좋아하세요? 꼬들꼬들 익은 거, 꼬들꼬들 익은 거. 자, 둘, 셋.
하나, 둘, 셋. 꼬들꼬들.
꼬들꼬들!
그렇지. 아이, 센스가 있어.
음.
앞, 앞에 악센트를 많이 줬어. 꼬들꼬들 좋아하세요? 음, 꼬들꼬들한 거 좋아한다 그러지. 동네 바보도 다 알 텐데.
아, 제가 그랬나요?
응.
어, 그랬군요.
아이, 팀워크 좋네, 우리가. 응? 야.
어, 어, 이 라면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너무 이 라면이, 아, 이 향은 맡아보세요.
아.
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아니, 향수 아로마도 아니고 이 라면 냄새 이렇게 좋아할 일이냐고 정말.
야. 야. 라면 오랜만이다, 진짜. 닭에다가 라면을 넣어 먹는구나.
음. 어때요?
아, 아, 맛있네.
맛있어요?
와, 어마어마한데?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아, 기가 막히네.
음.
음. 둘이 있으니까 어때요?
좋아요.
아니, 그래도 뭐 어떤 게 좋은지.
근데 이렇게 여럿이 있을 때보다 좀 둘이 있으니까 얘기도 많이 할 수 있으니까 좀 풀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거 있어요. 왜냐면 또 다수가 있는 거랑 또 이렇게 둘이 있는 거랑 다르죠. 음.
어?
이 뭐야? 봐봐.
서로에게 음식 먹여주기?
어디 불편한 것도 아닌데 뭐 서로 먹여줘.
음, 음식 먹여주는 거 할 수 있죠.
뭐?
자, 그러면
야, 나도. 아, 예. 난 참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이런 게.
<laughs>
어, 먹어. 이래요, 진짜로. 어.
어떻게 그럼 저 혼자 먹을까요?
응?
저 혼자 먹어요?
아니, 운항자 좀 먼저 먹어봐요.
아,
어.
같이 서로 이렇게.
응? 아, 우리 이런 거 가지고 장난 안 해.
아, 뜨거워.
음. 참 이게 뭘만 해요?
맛있네요. 음, 맛있어요.
음. 난 참.
아, 원래 이런 거 절대 안 하세요, 정말?
아, 아까 대단한 용기였어요, 정말로. 운항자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 조금 이게 풀려서 이렇게 해고 이러는 거지.
음, 제가 좀 편해지셨나 봐요. 같이 오면서.
예, 예, 그건 있어요.
음.
해볼 만하다. 예, 예. 처음 하기가 어렵지. 하면은 어, 어, 어.
와, 너무 맛있겠다. 음.
야, 이거 진짜 이럴 때.
어, 근데 뭔가 모양을. 근데 왜 하트를 만, 원래 하트 만들어 주시나요?
어, 원래 하트는 안 해드리는데,
네.
야,
네, 어, 분위기가 조금 뭐 다르신 것 같아서.
마음이 그렇게 그려져요.
저희가 너무 티를 냈나요? <laughs>
<laughs>
어, 너무 예쁘다.
야, 진짜 이쁘네. 여기 딱 스크래치 나면 불길할 것 같은데?
맛있어. 장난기가 또 발동.
케이크 커팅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이게 깨지나. 끝이야.
어.
<laughs> 이제 끝이야. 멸오빠 끝.
은근히 이제 야, 다 먹었으니까 이제 다 끝난 것 같다 이러는 것 같은데? 어.
다시 붙여야지.
어. 일단 먹어야지. 먹읍시다. 아, 좋아, 좋아.
드시.
그렇지, 그렇지.
한번 먹어볼까요?
아, 응.
맞아, 얘는 얘로만 딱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그렇지.
어, 기다려.
음. 아, 맛있네. 응? 아,
음.
진짜 맛있네.
음, 음. 이 안에 버섯도 들어가 있는데요.
음.
몸에 좋은 거 다 들어가 있나 봐요.
세상에서 제일 야한 식물이 뭔지 알죠?
야한 식물이요?
네.
뭔데요?
버섯. 버섯. 아니, 버섯 얘기가 나와서. 제일 지루한 중학교가 뭔지 알죠? 응? 몰라요? 로딩 중. 로딩 중.
저요, 여기요. 저 갈게요. <laughs> 집에 갈게요.
정 뛰는 거야. 왕이 궁에 들어가기 싫으면 뭐라는지 알죠? 이건 다 알죠? 뭐라 그래요, 왕이? 궁시렁, 궁시렁.
아, 나 혼란스러워. 이게 편해져서 재밌게 해주려고 그러시는 건지 지치게 하려고 하는 건지 어, 헷갈린다.
응.
어? 음. 다녀왔습니다.
아, 희진이 제일 먼저 들어갔잖아.
야, 궁금해. 야, 제일 궁금해.
희진이가
아니, 너무 궁금해. 너무 궁금해.
야, 얘기 좀 해봐.
아니, 나 좀 헷갈려.
왜? 왜?
아니, 이거 뭐야, 진짜? 아니, 언니. 잘 막 밸런스 게임도 하고 재밌게 잘 맞았어. 근데 갑자기 마지막에
소개팅이 첫 데이트인데.
그러니까 진짜 조금 얘 놀랬겠다 좀. 어, 당황스러웠겠다.